어디 쪽 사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네.
혹시 평택 아세요?
어, 평택 알- 알죠?
경기도 평택에 살고 있어요.
아, 저도요.
어? 정말, 정말요?
진짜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럼 평택에서 오신 거예요? 아, 진짜로요?
네.
저도 방금 평택에서.
오, 어, 신기하다.
아, 진짜로요?
혹시 어디 쪽?
네. 저는 지금 송탄 쪽이거든요.
저는 서종이에요.
진짜로요?
네.
저 서정리에서 방금 밥 먹고 이제 왔는데.
우와. 아, 그럼 집 갈 때 같이 가면 되겠다.
그럴까요?
소개팅에서 상대를 파악하는 시간 십 분에서 삼십 분. 가장 일반적인 평균 남녀가 만나 삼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대화를 나눈 뒤 애프터 신청 여부를 결정하는 가장 일반적인 소개팅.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평택에 살고 있는 스무 살 이예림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 평택에 사는 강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스무 살이.
스무 살이에요? 저는 스물한 살.
나이가 어떻게? 스물한 살. 오.
오, 영상 봤을 때 이제 다 나이 많으신 분 많이 나오셔가지고.
그니까요. 저 한 스물셋, 넷 이런 분 나오실 줄 알았는데.
네. 어, 저도, 저도, 저도. 아, 다행이네요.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이예림이라고 합니다.
예림이요?
네, 예림.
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강민준이요.
민준이요?
네, 민준.
음,
이예림. 아, 기억하겠습니다.
네.
아, 목이 타가지고 이것 좀 한 잔만 마시고.
음, 네네. 그, 네.
그러면 뭐 어디 쪽 사시는지 여쭤봐도 돼요?
저 혹시 평택 아세요?
네. 어, 평택 알- 알죠?
네, 경기도 평택에 살고 있어요.
아, 진짜요? 저도요.
어? 정말, 정말요?
진짜로, 진심으로.
진심으로?
그럼 평택에서 오신 거예요? 아, 진짜로요?
네.
저도 방금 평택에서.
오, 어, 신기하다.
아, 진짜로요?
혹시 어디 쪽?
네. 저는 지금 송탄 쪽이거든요.
저는 서종이에요.
진짜로요?
네.
저 서정리에서 방금 밥 먹고 이제 왔는데.
우와. 아, 그럼 집 갈 때 같이 가면 되겠다.
그럴까요? <laughs> 어찌됐든.
어, 너무 신기하다.
어, 저 진짜 너무 신기해. 나 지금 당황했어.
그 혹시 고등학교 어디 나왔는지.
어, 네. 고등학교는 저기 제가 본가는 평택이 아니어가지고 고등학교는 저기 제가 본가가 전라도 광주거든요.
아, 음. 아, 광주예요?
그래서 평택은 아니고 지금 대학교 다니는 것 때문에 평택에서 지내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어, 신기하다.
아, 되게 예쁘게 다 잘 해놨다.
그렇죠.
네. 아, 야, 양주 맛있겠다. 술 좋아하세요?
아, 저는 딱히 좋아하세요?
아, 그래요? 어. 이런 양주 같은 건 되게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칵테일 만드는 거나 이런 거 찾아보고 막 유튜브 보고 배우고 그러거든요.
아,
술은 엄청 즐겨 마시진 않는데 이런 양주 같은 거는 뭔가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음, 아,
근데 키가 되게 커 보이시는데 키가 몇이에요?
아, 맞춰보실래요?
아, 사실 앉은 거밖에 못 보긴 했는데
음,
백칠십?
조금 작아요.
너무요? 아, 좀 작아요?
네.
백육십팔? 아, 진짜요?
네, 맞아요. 음. 역시 키가 어떻게?
오. 저는 백팔십일?
백팔십일. 오, 되게 크시다.
저 약간 워너비 이상형 키? 백육십 중후반대였거든요.
아, 네. 아, 저는 백팔십 초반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역시 저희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억지로, 억지로 맞춰주는 거 아니죠?
그런가? 나 아니에요.
그러면 혹시 말 좀 편하게 할까요, 저희?
진심인데. 아, 좋아요.
서로? 어차피 뭐 한 살 차이니까.
응, 그러자, 그러자.
그럴까?
음, 음.
예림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준이?
어.
<laughs> 오빠라고 할까?
민준이라 해도 돼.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혹시 뭐 커피 같은 거 좋아해?
나는 아메리카노?
오, 어른이구나.
왜? 아, 나 어른이야?
아메리카노 마시면 어른이지.
음. 아, 왜냐면 나는 옛날에 다이어트 한다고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음, 아메리카노가 딱 입맛에 맞게 됐어.
어. 음, 그러겠다, 그러겠다.
음, 혹시 단 거 좋아해?
막 엄청 단 거는 잘 못 먹는데, 그래도 그냥 커피 달달한 건 되게 좋아해.
응. 약간 바닐라 라떼 같은 거 좋아해.
어.
음, 나 그런 거 좋아해.
근데 그- 나도 그거 살찔까 봐 이제 못 먹고 너처럼 똑같이 아메리카노 먹고.
음, 음, 맞아, 맞아.
커피 진짜 좋아하거든, 나.
음,
커피 없으면 나 진짜 못 살 수도 있어.
음. 어, 약간 바리스타 같은 거 하면 잘 어울릴 것 같아.
아, 진짜?
응,
나 그래서 카페 알바도 몇 번 했었거든.
어,
막 커피 너무 좋아해가지고 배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집에서도 핸드드립으로 커피 내려 마시고.
음. 어, 그 해봤어?
어, 해봤지.
맛있어?
아, 나 장난 아니야. 나 진짜 잘해.
장난 아니야?
아, 진짜 잘 만들어.
음, 아, 진짜?
다 좋아한다니까? 내가 가끔 부모님 타드리거나 친구 놀러 오면 이제 해주고 하는데 다 좋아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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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올해 초에 한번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한번 가봤거든.
음,
근데 그때 되게 작은 한 세네 명씩 지내는 되게 작은 그런 게스트하우스였어.
음,
근데 거기 핸드드립 커피가 있길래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다 내려서 해드렸는데 다들 되게 좋아하셨어.
음. 오, 맛, 되게 맛있었겠다.
아, 너무 많이 두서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아니야, 아니야.
여기 오는데 되게 오래 걸렸겠다, 나.
맞아. 근데 나 중간에 증명사진 찍고 왔어가지고.
응. 진짜?
응, 그 수원에서 찍고 왔거든.
증명사진 받았어?
응, 응, 받았지.
아, 진짜? 오,
나중에 보여줄까? 그래?
잘 나왔겠네.
아, 그런가?
나도 증명사진 찍어야 되는데.
나 진짜.
민증사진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음, 아, 궁금하다.
나 진짜 술집 같은 데 가면 민증을 못 가겠어, 부끄러워서.
아, 뭔 느낌인지 알아.
아, 진짜. 그게 급하게 찍었단 말이야. 보통은 이제 민증 발급 받으라고 연락 오면 다들 신나가지고 막 받으러 가잖아.
맞아, 맞아.
근데 난 너무 귀찮아가지고 미루다가 오늘 안에 발급을 안 받으면 벌금이다. 이렇게 연락이 와가지고 부랴부랴 집에서 그냥 핸드폰 카메라로 찍어서 그걸로 제출했거든.
음.
근데 진짜 너무 너무 후회돼.
아, 뭔가 너 엠비티아이가, 엠비티아이 알 것 같아.
아, 진짜?
약간 부랴부랴 했다는 거 보니까 약간 P인가 P?
어, 어떻게 알았지?
아, 내가 다 맞춰볼게.
아, 진짜?
일단, 너 뭔가 약간 외향형일 것 같아. 이, 이 계속 얘기해볼게.
왜 E, 음, E
아, 약간 처음 봐가지고 약간 S인지 N인지 모르겠는데 약간 N이라고 할게.
처음 봐가지고 약간 N.
응. 그리고 뭔가 약간 T일 것 같아.
어? 오, 이엔티피.
이엔티피? 맞았어?
어떻게 알았지? 나 진짜 이엔티피야.
맞아?
아니 막 아니 뭐지?
어,
왜냐면 내가 항상 이엔에프피였거든?
응,
한 이십 년 동안 진짜 엠비티아이 없을 때부터.
응. 그게 뭔 소리야? 응, 근데?
아무튼 그랬는데 이번 연도부터 갑자기 T가 된 거야.
오,
그래서 왜, 못 맞출 줄 알았지. 너는 엠비티아이가 이것도 맞춰볼까?
맞춰볼까? 응,
근데 나 진짜 한 번에 맞춰 맞출 수 있거든.
음, 그래?
괜찮겠어?
어, 괜찮진 않네.
안 놀랄 수 있어?
어, 안 놀랄게.
아, 그래? 이 아, 근데 약간 나랑 좀 느낌이 비슷해 보여서 일단 밝은 에너지가 되게 보여가지고 일단 E
음, 음, 계속해봐.
E S F P? E는 아닐 것 같고 이에스에프피는 아닐 것 같고 이에스티피?
음, 놀, 음, 아닐 것 같아. 음, 말해줄까?
잠깐만, 나 일단 마음의 준비 좀 할게. 뭔가 다 틀렸을 것 같거든?
아, 약간 놀랄 일은 없을 것 같다.
어, 뭔데 뭔데?
나 아이엔에프피야.
아이엔에프피야?
음, 의외야?
우와. 어. 되게 근데 뭔가 듣고 나니까 잘 이렇게 어울린다.
음, 아, 진짜.
어, 감성적이고 그런 이미지?
어, 음,
물론 그걸로 이미지도 보는 건 아닌데 뭔가 그럴 것 같아가지고.
음. 네, 나 약간 감성적인 편인 것 같아.
어, 음,
약간 내 옛날에 미술을 했었어가지고, 그래서 막 그림 그리는 거 좋아했었어.
진짜? 나 약간 그런 미술, 예술 하는 사람 되게 좋아해.
아, 진짜. 아, 나 피아노도 했어.
멋있잖아. 피아노? 내가 못하는 거 다 하는구나. 우와, 피아노.
음, 뭐 악기 같은 거 배우는 거 있어?
나 악기 할 줄 아는 게 드럼만 할 줄 알고.
드럼. 너 진짜 잘 어울려.
그래?
응.
진짜 어떤 부분이?
아, 뭔가 약간 드럼 멋있잖아.
멋있어? 너무 직설적인가?
아, 조금?
<laughs> 알았어. 오, 너도 똑같이 찬가?
음. 아, 나는 뜨거운 물이야.
너, 그럼 물이야?
응.
아, 응, 음.
아, 약간 손이 너무 차가워서 이렇게 자꾸 먹어야 돼.
손이 되게 예쁘다.
응. 아, 진짜?
그런 소리 많이 듣지 않아?
어, 약간.
그치?
맞아. 너 만만찮게 예쁜데?
오. 아, 그래?
오!
난 잘, 내 손이라 잘 모르겠어.
손 예쁜 사람들이 비율이 좋대.
어, 우리 둘이.
아, 우리 둘이가? 너 혼자 아니야?
아니, 그건 아니지. 아, 되게 리액션 잘해준다, 너.
아, 약간 재밌으니까.
아, 그래?
음, 그럼.
재밌어? 다행이다. 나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음. 아, 진짜. 아, 혹시 소개팅 같은 거 해봤어?
아니, 안, 안 해봤어. 해본, 해본 게 해, 해준다고?
한 번도? 응.
친구가? 서로 사진 교환만 했어. 그 서로 연락만 하다가 만나진 못하고 그냥 그대로 끝난 적이 한 번 있었던 것 같아.
아, 아, 아이고야. 우리 약간 미팅이나 과팅 같은 거 안 해봤나?
어.
꽈팅도 나 학교 처음 왔을 때 한 삼 대 삼으로 처음으로 이제 잡힌 거야. 근데 이제 새내기들의 그 꿈이 있잖아. 뭔가 꽈팅하고 미팅하고 하는 게.
아, 뭔지 알지.
근데 거기서 또 갑자기 불발이 돼가지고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음, 나는 그거 미팅 과팅 합쳐서 세 번 정도?
넌 해봤어? 오, 어색한 것 같아, 소개팅.
소개팅을 많이 안 해봤어. 좋아하는 연예인 있어?
나 좋아하는 연예인?
응.
거의 남자 연예인을 좀 많이 좋아해, 나는. <laughs> 좀 뭔가 멋있으신 분들.
음, 응.
네, 모두가 좋아할 만한 뭐 지드래곤이나 혹시 어, 요새 요, 어, 너무 너무 행복했어 보는데.
지디. 이번에 홈 스위트 홈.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럼 여자 연예인은 좋아하는 사람?
어, 여자 연예인은 요새 윈 카, 에스파 윈터 되게 좋아해.
다 약간 나랑 취향이 겹치는데?
진짜로?
나 윈터 진짜 좋아해. 나 진짜 윈터 직캠 맨날 보고, 윈터 직캠에, 아, 이거 조금 약간 딥한 얘기긴 한데, 그 아마겟돈에서 금발에 한 요 정도고, 약간 탑 낫이었어.
그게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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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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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검은 옷이었는데, 찍으시는 분이 엄청 잘해주시는 거야.
어.
그거 진짜 너무 멋있어.
나 진짜 오늘 봐야겠다.
아, 그래. 이거 진짜.
직캠은 봐본 적이 없거든.
아, 진짜? 보지 마.
막 <laughs> 진짜. 어, 어떻게 취향이 겹치네?
그니까. 그럼 윈터 좋아하면 약간 강아지상 좋아하나?
응. 강아, 아 근데 내가 진짜 막 이상형이 딱히 있진 않거든.
아,
그 외적인 이상형은.
응, 응.
그래서 사실 강아지상을 좋아할 때도 있고 또 근데 보통 사람들이 물어보면 나는 고양이상 좋아한다고 말을 하거든.
음,
근데 또 그건 또 아닌 것 같기도 해. 듣고 보니까.
음. 약간 끌리는 사람 좋아하네. 딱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나, 어, 좀 끌리는데?
어, 그냥 어, 어.
이러면 좋아하네.
그리고 난 되게 내적인 이상 그 성격 같은 게 되게 중요해가지고 그게 진짜 잘 맞는 게 일순위인 것 같아.
어,
외모는 진짜 크게 신경 일도 안 쓰, 하나도 안 쓰는 것 같아.
음.
뭔가 음.
약간, 그럼 약간 성격 어떤 성격 좋아해?
나 같은 경우는 어찌됐든 앞으로 먼 미래에 인생을 살아야 되잖아. 우리는 이제 나, 남은 길이 많잖아.
음, 맞지, 맞지. 맞지, 맞지.
좀 꼰대 같긴 한데 아무튼 그런 삶, 인생에 대해서 좀 진중하고 좀 진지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태도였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
음, 음.
그래서 대화를 하거나 데이트를 하거나 놀 때 같이 이제 서로 도움되는 인생에 도움되는 얘기도 주고받을 수 있고.
아, 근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도 똑같아.
어, 아 그래?
나 약간 좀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관계가 좋은 것 같아.
어, 서로 조언해주고 같이 고민해주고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자기 개발하는 사람 좋아하거든, 나는.
어, 응, 진짜 그런 거 너는 마- 자주 잘 하는 편이야?
<laughs>
자기 개발 같은
아, 그 자기 개발하면은 약간 그게 좀 내적인 게 있고 외적인 게 있잖아.
거. 어, 아, 그치, 그치.
원래 외적인 거밖에 관심이 없었거든. 예를 들면은 뭐 다이어트라거나 아니면은 피부 같은 거 좀 신경 쓰고 뭐 머릿결 관리하고 이런 거는 관심이 있었는데 요새 약간 책 같은 거 읽으면서 내적인 것도 되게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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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책.
아,
요새 어떤 책 많이 읽어, 보통?
부모님이 요새 주식에 빠지, 빠지셔가지고 엄마가 주식책을 지금 이만큼 사놨거든.
어, 어,
그래서 나 뭐 읽으라고 그러는 거야.
어,
그래서 솔직히 좀 귀찮아서 처음에 안 읽다가 돈 관련해서 조금 읽었는데 아직 두 권밖에 안 읽긴 했지만 그래도 근데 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
어. 음, 음, 많이 읽었네.
그래서 약간 돈 관련된 거 읽고 있어.
어, 오, 재밌게.
음. 너는 책 같은 거 좋아해?
나도 책 같은 거는 보통 자기계발서적 많이 읽거든.
아우,
근데 소설도 가끔 읽긴 하는데 제일 최근에 읽었던 게 사업 노하우 이런 거나 아니면 부동산 투자 이런 거 좀 읽었던 것 같아.
아우, 아우. 어, 우리 엄마랑 책 읽는 게 되게 겹친다.
나도 약간 돈 관련해서 책을 좀 많이 읽는 것 같아.
오, 오, 진짜 겹치는 게 많다.
그니까 신기한데?
음. 음.
아, 너 눈, 눈이 되게 크다.
아, 진짜.
어,
고마워. 야, 너도 진짜 큰데. 너 얼굴에 반이 눈이야.
아 그래? 아 그건 아니야. 난 그런가?
응.
눈이 큰가? 칭찬받으면 이런 기분이구나.
약간 여우상이라는 말 많이 들을 것 같아.
어색하네. 나?
어.
진짜 나 완전 강아지상 얘기 많이 들었는데?
아, 진짜.
아닌가?
약간 여우, 약간, 약간 눈이 살짝 올라가 있어가지고.
바뀌었을 수도 있어. 어. 나 진짜 고- 그런 여우상 고양이상이 되고 싶었잖아. 나 맨날 강아지상이었어가지고.
음. 음.
처음 들어봐가지고 기분이 좋은데. 어,
난 뭐일 것 같아? 난 어떤 상인 것 같아?
강아지상?
강아지상?
아, 강아지상 아닌가?
음.
약간 근데 뭔가 약간 다람쥐 같아.
오, 다람쥐 같다고?
아이고 묻었다.
어,
뭔가 다람쥐 같아.
어.
너 무슨 상이야?
나, 나 사람들한테 고양이상이라는 말 되게 많이 들었어.
어, 고양이상?
응.
어? 약간 오 듣고 보니까 그렇네. 맞네.
혹시 나한테 궁금한 거 있어?
궁금한 거? 아 맞아.
응.
보통 데이트 할 때도 뭔가 성향 같은 게 있잖아. 막 뭔가 많이 자주 막 돌아다니는 걸 좋아한다던가 아니면 그냥 집에서 쉬는 걸 좀 선호한다거나 그런 게 좀 궁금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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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근데 아무래도 남자친구랑 같이 있으면은 좀 좋은 곳을 많이 돌아다니고 싶을 것 같긴 해.
응. 음,
서로 좋은 곳 많이 다니고 좀 특별한 곳 많이 다니면서 경험을 쌓고 싶어. 너는?
음. 나는 특별한 거 가는 거 되게 좋고 또 집에 있는 것도 되게 좋아해.
응. 음.
그래서 근데 막 자주 특별한 곳을 가는 거는 그렇게 막 선호하진 않을 것 같아.
아니, 솔직히 자주 만나면은 <laughs> 좀 편한 게 좋을 것 같긴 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넌 보통 만나면은 자주 만나는 게 좋아? 아니면 막 가끔 한 번씩 만나는 게 좋아?
근데 이게 좀 지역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한데, 약간 장거리였을 때는 바쁘니까 서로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봤던 것 같고, 단거리인 경우는 한 번도 안 만나고 잘 모르겠어.
어, 맞지, 맞지, 맞지. 응, 응. 음, 사실 나도 보통 먼 거리면은 한 일주일에 한 번?
응,
뭐 아니면 이 주에 한 두세 번?
일주일에 한 번.
막 이런 식으로 만나는 게 좋은 것 같고.
어,
근데 단거리면은 그냥 가끔, 그러니까 보통 장거리면 만나면 오래 만나잖아. 막 점심부터 막 밤까지 만난다던가, 반나절 같이 함께 한다거나 막 단거리인 경우에는 그냥 잠깐 잠깐 한 시간 얼굴 볼 수도 있는 거고, 길게 만나는 데이트는 한 일주일에 한 번?
맞아, 맞아. 음,
그거 말고도 그냥 가끔 얼굴 보러 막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음,
그 정도 보면 좋지 않을까?
음. 맞아. 딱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아.
나도 안 해봐서 모르겠어.
맞아. 그러면 약간 연애할 때 친구 같은 연애가 좋아?
응, 응.
아니면 좀 약간 연인 연인 같은.
아, 나 이거 진짜 고민이 되는데 그래도 나는 뭔가 설레고 뭔가 서로 알콩달콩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친구 같은 거보다는 좀 더 연인 같은 연인 같은 게 좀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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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나도야.
뭔가 오, 뭔가 얘기하면서 갑자기 딱 설레는 포인트도 있었으면 좋겠고 서로 뭔가 이것저것 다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또 그런 걸 그렇게 생각하면 친구 같은 연애 같기도 하고.
음, 음. 약간 친구 같긴 한데 너무 친구 같진 않았으면 좋겠어.
음,
약간 너무 허울 없이 지내지고 그러면은 조금 음, 난 별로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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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럴 것 같아.
<laughs>
네, 삼십 분 소개팅 끝났습니다.
음. 일단 좋았던 점 한 가지는 저랑 같은 지역에 산다? 그게 너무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항상 가까운 거리에 사는 사람을 만나고 싶었는데 좀 자주 가끔 얼굴 볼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성인 되고 나서 근처에 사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좀 가까이 사는 게 제일 큰 장, 좋았던 점인 것 같아요. 아쉬웠던 점은 또 술을 안 좋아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술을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즐겨 마시고 그러는 편인데 술을 안 좋아하신다 해서 나중에 만약에 따로 만나게 됐을 때 과연 어떨까라는 조금 그런 상상을 했던 것 같아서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일단 좋았던 점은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제 이상형에 좀 많이 부합했던 것 같고요. 아쉬웠던 점은 어, 소개팅 시간이 좀 짧았다는 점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진짜 애매하긴 한데 이 흐름이 안 끊기고 유지됐다는 거는 조금의 호감도는 있지 않았을까라고 진짜 약간 망상을 해봅니다. <laughs>
어, 좀 헷갈리긴 한데요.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애프터 신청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사는 것도 비슷하고 취향도 비슷하고 그리고 외적인 이상형, 내적인 이상형 다 어느 정도 일치하는 사람을 만나는 게 쉽지 않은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신청하겠습니다.
저는 애프터 신청을 하겠습니다. 이유는 일단 삼십 분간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되게 짧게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한 번 더 얘기도 못 해보고 끝내기는 조금 아쉽겠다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고, 짧은 시간이었지만 대화를 나눠봤을 때 생각보다 서로 통하는 관심사가 좀 있었던 것 같고, 지역도 같은 지역이라 나중에 만난다 해도 주변에서 쉽게 간단하게 보면서 얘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그리고 나이도 스무 살이신 분이셔가지고 저랑 한 살 차이니까 되게 서로 잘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목소리도 되게 호감이신 그런 목소리셔가지고 제 기준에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고 한 번 더 궁금하긴 해요. 마지막에 저한테 궁금한 게 있으시냐 질문을 했는데 많이 못 물어보고 끝나가지고 좀 아쉽네요. 그래서 한 번 더 만나보고 싶습니다.
I really need to take a break. Oh, oh, let's break away. Oh, Let's get away. 어디론가 떠나볼까 우리. 바다 터치다운 하고 올까 둘이. 멀리 가지 않아도 could be groovy. 하다못해 커피 한 잔에 smoothie. Yeah, 먹는 걸로 쌓인 스트레스 모두 풀기. 맛집 찾아다니자 like a foodie. Find some Michelin stars, get soju with the Bobby. 오늘 나는 바삭한 부침. 복잡한 멘탈 싹 다 비워놔. 시원하게 다 털어버려봐. 오늘 하루만이라도 너와 나 제대로 신나게 갈 때까지 가보자. 지쳐버린 몸과 마음을 잠시 달래볼까. Seize the moment, fully live my life. 이렇게 보내긴 아까운 시간. Oh, I really need to get away in my life. Oh, I really need to take a break for a while. Oh, let's break away. Oh, let's get away. Oh, I really need to get away in my life. Oh, I really need to take a break for a while. Oh, let's break away. Oh, let's get away. Yeah, yeah.